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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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음. 우리 장군님, 장군님, 항상 자나깨나 장군님 가까운 곳에서 살고 싶었습니다. 지금 비록 멀리 떠나 있어도 항상 장군님 마음속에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건지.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바로 장군님이 아시는 사람입니다. 우리 탈북민들이 항상 장군님 마음속에 자리 잡혀 있어 이렇게 대방송에도 내다보고 한국 정부까지 동원하여 그 유치함을 알리신 장군님, 항상 탈북민들이 마음에 걸리시어 탈북민 가족 친척들한테 무료로 감시와 보초를 세우신 장군님, 혹시 탈북민들이 보내는 돈이 가족들에게 가지 못하고 보이부 아들이 다 처먹을까봐 신경 쓰이시어 아예 방침까지 내려 돈이 못 들어가게 막아주신 장군님, 그렇게 우리 탈북민들을 잊지 않으시고 항상 마음에 품고 살아 밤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는 장군님, 장군님 손이 모자라 하나밖에 없는 째보 약쟁이 여동생까지 동원하여 우리 탈북민들을 돌보시는 장군님, 우리 팔천만 겨레에 한결같은 염원을 담아 두 분 모두 부디 많이 많이 앓으시고 또 앓으셔서 불과 삼십팔 세 단명하기를 빌고 또 빕니다. 아멘. 할렐루야. 나무아미 타불 관세음보살. Thank you very much. Спасибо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非常感谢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오호네요. 스리스리 마리마리 술령님.